오늘은 효율적인 시간 관리 앱 도트타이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도트타이머는 집중력을 높이는 타이머 기능이 특징인데요. 공부나 일을 시작할 때 핸드폰을 뒤집으면 타이머가 자동으로 시작되어 방해 없이 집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누적 시간 기록 기능을 통해 요일별, 시간대별 통계를 확인하고 자신만의 패턴을 파악해 더욱 균형 잡힌 하루 루틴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. 한눈에 볼 수 있는 연간 통계 덕분에 전체적인 학습이나 업무 성과를 관리하기에도 편리합니다. 도트타이머에는 그룹 기능도 있는데요. 메타버스에서 친구들과 함께 기록을 공유할 수 있어 혼자 할 때보다 더 큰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하루 세 줄 일기를 통해 오늘 좋았던 일, 아쉬운 일, 기대되는 일을 간단히 적어보며 하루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10분 집중할 때마다 쌓이는 코인으로 기부도 가능하다는 것. 이 코인은 소외계층 학생들에게 도트 플래너와 노트로 전달됩니다. 도트 타이머와 함께 더 효율적인 하루, 더 의미 있는 성취를 만들어 보세요.